아버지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지.
사실 같이 놀 수는 없었지.
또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이 표현의 차이인데,
음,
아버지 어릴 적 할아버지와의 추억에 대해서. 아버지가 어릴 적 좋아하셨던 음식은?
음,
고맙다. <laughs>
시래기톡. 두 번째 단계.
음,
예, 내가 기억하는 아버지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릴 적 아버지와 단둘이 해본 것은?
아버지랑 둘이
별로 없나 보다.
어, 너 없는 것 같은데.
음, 그 이제 부정적으로 보면 부정적으로 보면 아빠와 우리 둘 사이 에, 함께 할 경우가 없었다 이러는데 나는 지론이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가족은 함께 해야 된다는 생각이야.
음. 그거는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아버지는 일 아니면 집 둘 중에 한- 하나, 그 둘밖에 없어.
음, 그래서 이,
일 아니면 집이야. 근데 아버지와 아들이 단둘이 뭔가를 한 게 없다라는 거지. 내, 내 생각은 그런 거야.
음.
둘이 뭔가를 한 적은 없어.
음,
근데 거의 대부분은 넷이 한 거지.
음,
어, 엄마 누나를 포함해서 넷이. 그- 그래서 둘이 한 걸 생각한 거였어.
그 이제 그 함께 하는 것 중에 함께 해야 된다고 하는 것 중에 에, 내가 좀 자랑스러워하고 싶은 게 있는데 너희도 나중에 관계가 크면 그랬으면 좋겠는데 엄마하고 이제 어, 어, 어떻게 보면 이건 엄마의 아이디어일 수 있는데 우리는 매주 토요일은 같이 잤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 이 안방에서 넷이 같이 자는 거야. 넷이. 그리고 온 식구가 누워서 어, 명곡 옛날 뭐 클래식에서부터 지금의 유행가 이르기까지 같이 음악도 듣고 어, 그런 거는 참 음, 어, 너희들도 좀 닮았으면 그래서 온 식구 그, 그 온 식구가 함께 한다라는 뜻에서 나 지금도 그거는 좀 자랑스러워.
음,
온 식구가 함께한 거. 매주 토요일 같이 잔 거.
음.
음, 숙- 어려웠을지 몰라. 그땐 너 어땠냐, 애들이.
어렵진 않았죠.
어렵진 않았어?
이게 어렸을 때부터 버릇이 습관이 그렇게 되니까 같이 자면 같이 자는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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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토요일만 되면 이제 베개 들고 다 안방으로 오는 거야. 형주는 형주대로, 이 누나는 누나대로 이렇게 와서 그 같이 자고, 그 이런저런 얘기하고, 그, 그 다음날 이제 목욕을 같이 가는 거지. 일요일 아침에. 음.
네, 두 번째 질문은 가족들과 제일 즐거웠던 날은 언젠가요?
제일 즐거웠던 날.
음.
음, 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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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태어났을 거야. 누가 태어났는데 그게 누나일지, 나일지, 광재일지는 사실 잘, 그건 모르겠어. 어, 누가 태어났을 때가 제일 기쁘셨을지는 아직은 난 잘 모르겠어.
근데 기쁨의 크기로 놓고 봤을 때는 광재가 아닐까.
그렇지. 음, 음.
음, 음.
맞아, 맞아. 음. 그 이제 그 물론 네 누나나 너 태어났을 때 즐겁지만 그때는 나이도 어리고 어, 경험도 없고 내 자체가 아직 그런 인생의 경험이 풍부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즐거웠지만 그게 한 칠십 퍼센트라고 치면 근데 광재는 특히 또 어, 광재가 갖는 또 위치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래. 음, 음, 그쵸.
또, 또 종손으로서 또 이제 기다리던 또 손주로서 또 이제 그 나도 결혼을 좀 늦게 한 편이고 너도 결혼을 좀 늦게 한 편이고 그리고 또 어떻든 이제 손주도 늦은 편이었기 때문에 뭐 집안의 모든 뭐 네 삼촌들이나 뭐 고모들이나 집안 분들이 기다리던 아이였기 때문에 광주에 태어났을 때가 가장 즐거웠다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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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그건 제대로 봤네. 음,
내가 기억하는 아버지의 주말 일상은?
주말, 주말은 잠이지.
음, <laughs> 음, 그래.
근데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나도 마찬가지야. 주말에는 잠이지. 잠 아니면, 잠 아니면 목욕?
음.
어.
그래서 내가 워낙 잠을 좋아해. 우리 그 전통인 것 같아.
음.
할아버지도 잠 주무시는 거 좋아하시고, 나도 그렇고, 우리 형제도 그렇고. 그래서 니네 엄마한테 내가 양해를 구한 게 있었어. 내 잠자는 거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마라. 다른 건 다 내가 부탁은 하겠는데 내가 잠을 좋아한다. 그 잠자는 거에 대해서는 타치하지 마라. <laughs> 그런데 얼마나 서운했겠어. 모처럼 그때는 뭐 방송이 매일 있었던 때고 어쩌다가 주말에 하루 쉬는 건데 참 그 점에 대해서는 참 미안한 부분 중에 하나야.
아, 이 얘기를 듣고 보니 또 예전에 어머니 아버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게 전 기억이 나는데요. 어머니 아버님의
신혼여행.
신혼여행?
어,
신혼여행은 어디로 가셨을까요?
신혼여행, 신혼여행, 그거는 저기, 진해, 진해, 군항제.
<laughs> 그래 원래 이제 부산 제주도로 어, 나고 이제 내 팬이 한 분 계셔서 내 팬이 그때는 내가 방송을 많이 할 때가 아닌데 어, 나를 아주 좋아하는 선배분이 계셔가지고 내가 너를 제주도 신혼여행은 내가 책임지마 이랬는데 그게 아마 표가 이렇게 문제가 있었나 봐.
네, 제주도로 가려고 했었는데,
그래가지고 부산 부산으로 갔어. 이제 부산으로 갔는데 좀 미안한 거야. 근데 다행히 구, 시내에서 군항제를 한다는 거야. 사월 구일이 결혼식이니까. 그 군항제 갔다가 거기서 또 맨 잠만 자고 <laughs> 낮잠만 자고 그래서 지금도 어, 신혼여행 얘기만 나오면 입이 이렇게 나오는.
음, 음.
<laughs> 그래 맞아 진해야. <laughs>
아버지께서 내가 어떻게 자라길 바라셨던 것 같은지.
음, 그냥 바르게, 바르게, 바르게.
음,
공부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인사 잘하는 게 어렸을 때는 제일 큰 거였던 것 같아.
음,
골목에서 만나는 사람은 누가 됐든 인사해라가 난 지금도 제일 기억나는 말이고. 어떻게 자라라, 어떻게 행동해라라고 사실 아버지가 나한테 말을 많이 하진 않았어.
음, 음.
근데 엄마가 나한테 강조를 많이 했지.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한다.
그 바르게 살아라는 제대로 이렇게 인식하고 있는 건데, 사람이 태어나서 호, 이제 호, 이 친구 호를 대로 이제 대로, 대로. 이제 군자는 대로행 할 때 대로인데, 대로라는 게 큰 길을 가라라는 뜻이 아니고, 그거는 뭐 피상적인 뜻이고, 바른 길을 가라라는 뜻, 정도를 걸어라. 어떻게 호를 지어주면서 나의 그 교육관이 담겨 있기 마련인데, 잘 봤어. 바르게 살았으면 좋겠다. 어. 어, 그때 아마 고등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 내, 내 호를 지어줬지.
음, 고등학교 때.
그럼 광주도 이제 고등학교 다닐 때쯤 되면 아버님께서 지어주시겠네요.
<laughs> 어, 그렇지 않아도 모르겠다. 나도 뭐 나이가 있어서 우리 광재 결혼하는 거 보고 좀 세상을 떴으면 좋겠는데, 그 아내라도 내가 호를 하나 지어줄 생각이야. 오래 살면 네 말 맞다나 고등학교 들어갈 때쯤 되면 호를 지어주겠는데, 뭐 우리 광재 이름은 뭐 뱃속에 있을 때 지어준 사람인데 뭐 연구하고 있어. 우리 광재의 호를 어떤 호를 지어줄까. 음,
아버지가 가장 힘드셨을 때는 언제였을까요?
우리 집에서는 지시대명사야, 지시대명사.
음, 음,
사건이야, 사건.
음, 음. 말 한마디를 잘못하고 매스컴화 되면서 큰 반향을 이렇게 일으키게 되고, 예, 그때 그 일일 거야 아마.
음,
음, 음, 음, 나도 마찬가지고. 음.
아버지가 지금 내 나이와 같은 마흔일 때 목표가 무엇이었을까요?
음, 아버지가 마흔이면은,
아마 네가 인식을 못할 수도 있어. 근데 어, 지금 방금 전에 얘기한 그 사건이 내가 서른여덟에 있었다고.
음,
서른여덟에 있었고 이 년 뒤였기 때문에 내가 살아온 길을 다시 돌아봐야 되는 어떤 반성의 길이라고 할까. 새로운 길을 가야 되는 길을 모색하던 때였고, 또 방송은 방송대로 이제 그 일이 있고 다시 모든 분들이 용서를 하고 그때의 일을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면서 다시 이제 방송에 복귀를 해서 제이의 전성기를 누릴 때야, 사실은 사십 대가.
근데 이제 나는 항상 어, 내 인생의 모토가 뭐냐. 나는 대본 있잖아. 대본. 뭐 일요일 밤의 대행진이나 뽀뽀뽀나 청춘만만세 같은 대본을 이렇게 받으면 항상 내가 성실 겸손, 이렇게 성실 겸손. 주어진 일에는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고 또 인간관계에서 항상 겸손하자. 그런 마음으로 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를 믿고 열심히 살자. 그때야. 그때는 뭐 다른 사람하고 다르게 뭐 사십이 돼서 새롭게 무슨 뭐 각오를 하고 그런 때가 아니고 서른여섯 세 아주 엄청난 일이 벌어졌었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그 덤덤하게
음, 음,
음.
어, 살아있는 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라고 느낄 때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야 사십, 사십이라는데 아마 그래서 어, 정확하게 아마 아빠가 사십 대에 그랬을 거라고 어, 이렇게 인지하기가 좀 대답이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래서 내가 대답을 미리 하는 거예요.
좀 어려운 질문이었어요.